아유, 힐링하러 왔나? 안녕하세요.
아휴.
아, 뭐야 이 쪼랩은.
아, 네.
태경, 저 낚시의 지배자예요.
낚시의 지배자, 낚시의 최고봉. 이게 어떤, 어떻게 된 일이라면 뿌 누나가 형 레벨 따라잡고 싶다고 갑자기 계속 풀렙했어.
짜잔. 도도도도도도.
풀렙업.
근데 진짜 많이 했지. 그 짧은 시간 동안.
얘들아,
<laughs> 아?
어?
내 펫을 봐.
뭐야, 이거 그 비싼 패치잖아.
와!
그렇다, 신화 펫 뽑았다.
그 뭐야, 이 형도 현질러야.
와!
어? 나 현질 안 했다.
뭐?
백만 골드 써서 골드 뽑기로 뽑았다.
<laughs> 아, 맞다! 일로 오세요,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태경이네로 와주세요. 태경이네. 뭐가 좀 많아졌을 거예요.
잠깐 뿌 누나한테 뿌 누나한테 가-, 잠깐 계정을 맡겼더니 이렇게 빛나는 네온들을 장식해놨구만요.
<laughs>
야!
네?
우리 집으로 와.
아, 형은 맨날 밥 먹고 이것만 하는 사람이라 어?
우리 집
당연히 나보다 많겠지.
뭐요? 밥 먹고 이것만 하는 사람이요?
맞아, 밥 먹고 이것만 하잖아, 오빠.
그렇긴 해.
여기 네온들 봐.
와, 벌써 시작부터 네온들.
아, 이거 봤잖아. <laughs> 에이, 진짜.
뭐가, 뭐가 추가됐어요?
<gasps> 오!
여기 초록색.
녹색이다.
이게 좀 귀-, 귀엽긴 해, 이 물고기가.
와우, 대박.
예, 예. 우리 드디어 갈 수 있는 거야?
어.
드디어.
파라오의 모래 언덕?
짜란. 일단 오늘은
그러면 네네네네네네. 어!
파로의 모래 언덕.
태경이 배 타고 가자. 내가 태경이 배 꾸며놨거든?
아, 그래? 아니, 내 계정으로 뭔, 뭘 한 거야?
배 꾸며놨어.
와, 뭐야! 완전 핫 발렌타인데이 뭐야!
뭐야 이 발렌, 발렌타인배 뭐야?
완전 뿌어, 뿌어 스타일이야.
가자! <laughs> 가자!
와, 완전 뿌어 스타일로 바뀌었네요.
예쁘죠? 예쁘죠?
와,
예쁘죠?
발렌타인배네?
예쁘죠?
잘 꾸미긴 했네.
그쵸?
잘 꾸미긴 했네. 저기다. 저기 이 피라미드 섬.
와! 부릉 부릉.
아니, 이 와중에 낚시를 해.
기본 아니야?
아, 그렇군. <clears throat>
지인이라면 운전하면서도 낚시를 해야지. 어?
저렇게 해야 레벨 백삼십인가?
와, 뭐야?
어.
대박.
자, 내리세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오오.
여, 저 쟤는 요 풍선 엔피씨고 마을이 있어.
어.
여기는.
오! 엔피씨, 엔피씨. 알리.
마을인데? 그냥.
알리.
Hello, my name is Ali and I 어, what?
번역이 안 됐어요. 알리에게 가라발디 열다섯 개를 가져오세요.
어, 캐스터고?
또 다른 엔피씨 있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밀라.
어? 뭐 비밀이, 비밀?
뭐라고?
오아시스, 오아시스 뭐 그런 거 같은데.
어, 오아시스.
불가사리 하나를 아미라에게 가져오기.
아, 나, 난 백재물 주겠대 우리한테.
오, 엄청 해자, 해자 퀘스트인데 여기 뒤에 피라미드.
아. 와.
피라미드, 피라미드 가는 길에 뭔가 관문이 있거든요.
와.
와, 와, 대박이다. 저기 위에 뭐 누구 사람 있어요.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아래 거 눌러.
뭐래?
어, 들어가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풀로 땡기면 저기 오아시스도 저기 있고, 오아시스 한번 가볼까?
그 불가사리가 오아시스에서 나오는 건가? 여기서 한번 낚시해볼까?
어? 좋아, 좋아. 낚시해봐, 낚시해봐.
살면서 오아시스에서 낚시할 일이 과연 생길까?
오, 뭐 잡았어? 어?
평생 동안?
뭐야? 나폴레옹 피시 색깔 이상해. 얘 기본 색깔이 이상해. 기본부터.
와, 기본 색깔이 엄청 맑다. 여기는 불가사리도 어쨌든 잡을 수 있고, 도가미 아홉, 아홉 종?
응, 응.
여기 신화 안 나오나? 이거 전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신화가 안 나올 리가 없네.
퀘스트를 깨야 뭔가 다음 되는 것 같고, 한 바다에서 좀 낚아보고 안 되면은 퀘스트 깹시다. 가리발리를 근데 열다섯 개나 깨야 돼?
가리발디 흔치 않은이에요.
낚싯대 바꿔야 되나?
아, 안 되겠다. 나와라 바나나.
오! 다섯, 다섯.
또 바나나 낚시 해야 돼 우리?
바나나지.
난 아이스크림으로 간다. 아이스크림! <laughs> 나이스!
나는
가리발디! 아, 아, 아이스크림.
어, 아무 말도 안 하겠어.
나이스 가리발디.
주게임. 와!
뭐 계속 잡아!
예.
<laughs> 왜, 왜 뿔이 났어 누나?
아, 이제
오빠가, 응. 어디 가서는 맨날 겁쟁이면서.
어, 어, 나 다 됐다.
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갈까? 슬슬.
와! 오십 보석 줬어, 얘가. 알리가.
오. 어, 그러네?
예.
알리가 오십 보석 줬어.
저기는 어떻게 가냐? 포트 잭슨에서, 아! 잭슨항에서 아스트로도 뭐 이제 뭐, 저거를 가는 거 아니야?
응.
찾는 거 아니야?
어쨌- 어쨌든 푸드제품으로 가야 되네.
일단 한번 돌아가 봅시다. 처음.
응.
그냥 열개구 타고 가죠.
네.
아, 그래.
부.
아스트로 발견한 것 같은데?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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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상점 안쪽에 길 있거든?
어허.
아니 근데 뭐 안 되는데?
아!
데, 보니까
알겠어요! 여러분들. 얘가 낮에는 잠을 잔대요.
네, 밤낮 바뀐 애 같거든요?
밤에 가야지 만날 수 있대요.
아,
그럼 조금 이따가 다시 돌아옵시다.
어. 어.
우리랑 같은 애들이네.
밤낮, 밤낮 바뀐 애였어요.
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해가 지고 있어요!
슬슬 가볼까?
어? 뭐야?
밖에 나와있다. 밖에 나와있다.
오.
안녕하세요.
밖에 나와 있다고? 어디 계세요?
오, 별 보는 사람, 별 보려고 항상 밤낮이 바뀌어있네, 애가.
우와!
아.
와, 뭐야?
별이 조각났어.
우와.
별이 조각나서 그거를 모아가지고 해야 되나봐요?
흩어졌어. 어.
아. 아, 별 조각이 섬마다 있나봐요.
그 다음에 그럼 파라오의 모래 언덕으로 오세요.
어?
네.
네.
뭐 반짝하는 거 하나 있다. 산에.
오, 진짠가 봐.
일단 여기는 하나 있거든? 그러면 섬마다 진짜 있나?
어, 섬마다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와, 떨어졌어.
뿅! 픽업.
오, 대박. 너무 이뻐. 태경 이거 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어?
음.
와우. 너무 이쁜데?
이거 하나만 가져갔지?
안녕하세요. 구해왔어요.
이거 다 구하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예. 오! 그게 하나 작동해서
뭐라고 얘기했죠?
아!
다섯 개 구해야 돼, 이제.
가자!
요 섬엔 이제 더 없는 것 같고, 진짜 섬, 섬 투어를 다닙시다.
와, 이쁘다.
오케이.
좋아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오호. 누나의 추측이 맞았구만.
어?
제가 배 소환을 하겠습니다.
내 배는 너무 느리다.
어?
어.
어, 저거 세 시간
이인승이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그럼 형, 형배, 형배 타고 가, 그냥.
조금만 기... 그래, 그래, 그래.
와우, 황금배.
다시요.
갑시다.
아.
출발! 뿌뿌.
오, 이건 뭐.
저기 있네.
오.
여기에 또 따로 잡히는 물고기들이 있나?
어, 저기 위에 용기 나요.
여기 뭐 막혀있냐?
잠깐만 이거.
거기에 뭐 막혀있어.
아, 여기 우리가 한참 그 뭐야 하던 데랑 똑같아.
일단 돌아갑시다.
네.
갑시다. 도착!
드디어 불가사리를 잡으러.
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gasps> 그래서 별이랑 관련돼 있는 건가?
어.
<laughs>
별 퀘스트를 깨서 별 모양의 오케이, 상자.
어. 어! 아,
어?
아!
어?
사라졌어! <laughs>
오. 오.
와우!
오.
와우!
와우, 열린다.
와우!
열린다, 열린다.
와와와와와와우!
어, 당당하게 걷는 거 봐라.
와와와와와와우. <laughs> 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슝.
뭐야, 이거.
<gasps> 뭐야?
이쪽이 열려있거든요?
나나나나나.
미로?
뭐죠? <gasps> 어, 미로인데? 역시 피라미드인가? <laughs>
미로가 있네.
그러게 말이에요.
왼쪽으로만 다니기.
난 오른쪽으로만 다니기.
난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다니기. <laughs>
<laughs>
그러다 망, 망하기.
어.
<laughs>
살려주세요. 갇혔어요. 가 아니라, 오, 뭐야!
어?
나이스 탈출!
어?
태경의 탈출인데?
이 아니라 원래 장소로 돌아왔다.
아니 뭐야, 왜 나 처음으로 돌아오냐고.
어? 여기 뭐야?
이상한 데 왔는데 문이 닫혀있는데? <laughs> 어, 잠깐만.
여기 레버 있잖아.
어, 태경! 여기야! 오빠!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어.
이름이 보이나?
아, 마음 가는 대로 가는 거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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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멀리 보인다, 멀리 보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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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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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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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잠깐만! 아, 뭐야, 여기 왼쪽으로 가, 가다 보면 결국 가지는 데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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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지금 왼쪽으로 가다 보면 딱 왔는데 여기.
<laughs> 내가 마중 나왔어, 태경. 나 잘했지?
오케이, 이거 땡기고 다음으로
<laughs> 나오라!
가 아니라 탈출? 여기 뭐야? 오, 물!
어, 뭐야?
황금빛.
뭐야?
우와! 뭐야 이거?
<gasps> 와, 뭐야?
퍼즐이다, 퍼즐. 돌려서 빛을 딱 그거 하는 거다.
아, 반사! 아.
돌려서 빛 반사 시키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심지어 파쿠르까지 해야 되게 <laughs> 만들어놨어.
와, 이거 엄청나네. 탕탕 맞고.
아, 뭐야, 떨어지면 안 돼? 아, 귀찮네 이거.
<laughs>
오!
냐!
열어!
열자!
희귀 스타로드. 그것은 바로
희귀 스타로드?
밤에는 오아시스에서 특별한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
가자.
가자.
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 곳에서 탈출.
진짜. 이거 암흑이야, 암흑. 암흑.
어찌저찌 해서 클리어를 했고 나가서
이걸로 들어가야, 이걸로 들어가야 나오는구나.
너 나가서.
아직 밤이야. 아직도 밤이야.
아, 밤이어서 어두웠네.
오아시스에서 낚시를 하면 불가사리를 잡을 수 있다.
어. 어. 그리고 불가사리를 갖다 주면 백보석을 준다.
형, 불가사리 네온 잡으면 대박이겠다. 이 낚싯대로밖에 못해서 엄청
<gasps>
어, 불가사리 바로 잡혀.
엄청 어렵고.
진짜? <gasps> 와, 근데 낚싯대 완전 이뻐.
나이스! 불가사리 더블.
낚싯대 완전 이뻐. 어, 근데 이거 불가사리가 아닌데?
오, 불가사리.
어, 부럽다.
와, 불가사리 어려워 어려워.
그래? 어려워?
와, 소형.
아니야. 어, 나도.
이 불가사리 네온 잡는 게 진짜 고수의 그거네.
나도 불가사리. 영역이네.
어, 왜냐면은 낚싯대 효과도 못 받고 진짜 낚시 오래 해서.
와. 어, 그리고 모든 성 퀘스트 중에서 여기가 제일 어려워. 여기가 제일 하드코어야. 어! 불가사리!
아, 안 나온다.
불가사리.
불가사리 모두 꺼내세요.
오!
왜 이렇게 커?
어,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나 왜 이렇게 조그매?
왜 이렇게 커? 태경, 나 조금 있어.
아, 내 제일 조그매. 뭐냐고. 어, 뭐야?
나, 나도 조, 조금 있어, 조금 있어.
하이파이브.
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여기 도감까지 완성을 했고요. 이제 우리 도감 남은 게 요새기사 도감이랑 어, 끝났네.
음. 음.
요새기사만 남았고, 그거는 오비우드 레이드를 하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럼
오케이.
아니요.
안녕.